네, 안녕하세요. 은성TV입니다. 오늘 흔한남매 스테이지 타워 짭인 것 같긴 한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 좀 딸랑딸랑 눌러주고요. 예, 처음부터 해볼게요. 내가 언제 했었더라 이걸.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초반에는 쉽네요. 오랜만에 해서 처음 하는 거예요. 이게 2스테이지일 거예요. 여기는 으뜸이고 저 위에부터는 그거겠죠? 에이미? 아이고야, 떨어지셨네. 유감입니다. 떨어지신 분. 지금 몇 스테이지인 줄 모르겠어. 여기였죠? 우와! 무서워. 누가 이렇게 흔들고 간 거야? 으이, 으이, 5, 6, 7, 아, 이렇게 하면은 재미없으니까. 6, 7, 8, 9, 10, 11, 12, 오, 아야. 13이죠? 13, 맞다. 여기는 뭐, 불투명. 14. 알아서 체크포인트를 해야겠네요. 20스테이지만 가고 끝내겠습니다. 타워 하니까 오랜만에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오, 외출. 오, 뭐야. <laughs> 뭐야. 신기하네. 16. 오, 무섭다. 태초마을 될까봐. 17. 오, 두 칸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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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18 스테이지. 아, 뒤로 가네요. 이제, 이제 제가 못 왔던 데네요. 오, 무서워라. 20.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20스테이지부터 40스테이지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은성TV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또 뵙겠습니다. 아유, <laughs> 안녕. 뿅.